예, 안녕하세요. 예, 법무법인 천명의 예, 이재우 사무장입니다. 아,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면, 아, 제가 그 유류분 쪽하고 상속을 지금 만 십 년 예, 반 정도 해서 지금 십 년 칠 개월째 예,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그 얼마 전에 유튜브에 그 제가 궁금하신 게 있으면 예, 댓글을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재건축이 예, 증여를, 예, 증여를 받은 부동산이 재건축됐을 때 특별수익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요거를 좀 이제 강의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를 주제로 잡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재건축은 오늘의 주제는 이거죠. 예, 예. 재건축 부동산이 그 특별수익이 어떻게 되느냐. 예. 네, 이 문제입니다. 예전에 이제 이런 거죠. 그 이런 아파트를 증여를 받았는데 현재 예, 이렇게 재건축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피상속인이 예, 사망하는 경우에 이 금액을 어떻게 책정할 것이냐는 문제입니다. 일단 재건축은 보통 뭐, 뭐 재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제 뭐 그 쉽게 예, 재건축 아파트, 예, 아파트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원래 이제 그 시간을 보면 재건축 이렇게 됩니다. 예, 증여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재건축이 되죠. 재건축이 예, 발표가 납니다. 그 다음에 철거를 하게 되죠. 여기가 이제 분양을 하게 되고 신축돼서 예, 분양을 합니다. 예, 이런 단계가 있습니다. 피상속인이 언제 사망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여기서 사망을 했다. 예. 여기서 사망을 했으면 여기 상속 개시 당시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면은 그냥 그 감정을 하면 됩니다. 이 부동산을. 예. 부동산은 감정을 하면 되겠죠. 재건축이 됐습니다. 재건축이 돼도 예. 여기서 예, 만약에 사망을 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감정을 하는데 조금 틀립니다. 예. 그냥 시가를 감정하지, 시가를 감정하는 방법이 있지만 이거보다는 그 이 부동산이 재건축이 된 거, 예. 재건축이 된, 이 조-, 재건축이 이제 조합이 설립됐죠. 예. 요거를 반영을 해서 감정을 해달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철거가 됐다. 예. 철거가 됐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제 사망을 하게 됩니다. 네. 사망하게 되면 예, 문제가 이제 달라지죠. 왜 그러냐면 이 철거했다는 얘기는 이때 예, 소유권이 부동산은 없어집니다. 증여받은 부동산은 없고 예, 토지가 남게 되는데 토지가 보통 이렇게 되거든요. 예, 좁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재건축 부지가 있으면 내는 요만큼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재건축이 되면 이게 한 필, 이게 전체로 한 필지가 돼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 소유권은 예, 조합으로 넘어갑니다. 예, 조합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나는 소유권이 없습니다. 나는 뭐가 갖고 있냐? 이 조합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보통 이제 우리는 예, 권리가액이라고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땅은, 부동산은 없어지고 땅은 여기 섞여 들어가서 실제로 내 땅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내 손에 들고 있는 건 권리가액입니다. 예. 조합원 지분을 갖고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 감정은 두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쉽게 그냥 권리가액을, 예, 권리가액을 특별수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감정을 하는 겁니다. 이 권리가액, 권리가액이 얼마인데 이거를 나중에 재건축돼서 신규 아파트가 분양될 거, 예, 신규 분양될 거를 감안을 해서 감정을 해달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통 이 권리가액은 그 조합, 예, 조합에 조회를 하면 됩니다. 이 조회는 법원을 통해서 하면 됩니다. 법원에다가 뭐 사실조회를 신청을 하면 권리가액이 얼마냐, 이 몇 번, 몇 번지 토지를 갖고 있은 소유자가 있었는데 이 소유자가 현재 갖고 있는 권리가액이 얼마인지를 회신해달라 하면 회신해 줍니다. 네. 그래서 이 권리가액을 확인한 다음에 이걸 특별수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다가 이제 신규 분양했을 때까지 다 합쳐서 예, 반영해서 감정을 해달라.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나온 금액을 특별수익으로 잡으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옛날에 저희가 그 잠실 아파트를 이제 피상속인이 증여해줬습니다. 그 오 층짜리였죠. 예. 잠실 아파트였는데 요게 재건축이 됐습니다. 재건축에서 리센트로 아마 됐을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서 사망을 했습니다. 피상속인이. 얼마냐는 거예요, 증여금액이. 실제로 그때 피상속인은 이거를 증여해줬거든요. 예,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만약 일억이다. 예. 아, 요 일억이라는 게 권리가액을 말하는 겁니다. 예. 권리가액이 일억이다. 근데 요 재건축에 가면 조합원 분양가가 나옵니다. 예. 조합원 분양가가 나오죠. 예. 조합원 분양가가 일억 오천이다. 예.
네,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사망할 당시에 이 아파트가 삼억이다. 네, 이렇게 이제 계산을 놓고 보면 특별수익은 얼마냐는 거예요. 계산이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일억짜리 부동산이 삼억짜리로 바뀌었지만 이거, 이, 이거는 이미 증여된 다음에 분양될 때는 이게 추가 분담금, 예, 이게 추가 분담금이죠. 예, 추가 분담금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수증자가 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계산하냐면 삼억, 네, 여기 삼억이죠. 현재 현재가가 삼억입니다. 삼억 곱하기 옛날에 내가 증여받은 금액이 있습니다. 예. 권리가액이죠. 권리가액. 예. 권리가액 일억 나누기 조합원 분양가 일억 오천입니다. 예. 이렇게 곱하면 얼마가 나오죠? 예, 이억이 나옵니다. 이억이 특별수익입니다. 이게. 예. 이거를 특별수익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뭐 스펙트럼이죠. 이 조합원 분양가에서, 전체 분양가에서 권리가액에 차지하는 비율, 예. 조합원 분양가에서 권리가액에 차지하는 비율을 그대로 현재 가격에 곱해줍니다. 그러면 이게 예, 특별수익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그 이제 뭐 정리를 해드리면 재건축이나 재개발도 똑같습니다. 네. 재건축 같은 경우는 나중에 신규가 분양됐다. 예. 신규 분양되면 현재가 곱하기 권리가, 예. 권리가에 나누기 분양가입니다. 예, 이 분양가는 조합 분양가가 되겠죠. 예, 요게 특별수익입니다. 그리고 중간에서는 권리가액이 나오죠. 예. 건물이 없어지면, 안 없어졌으면 그냥 감정하면 되고, 권리가액이 나오면 여기에다가 이제 그 분양됐을 때, 예, 요 분양을 감안해서 예, 감정을 해달라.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통상 이제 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뭐 법원에, 요거는 이제 법원에 감정을 신청해야 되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감정을 안 하고 그 이 권리가액은 사실조회하면 나오거든요. 조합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양가도 역시 그 조합에다가 사실조회하면 나옵니다. 그럼 현재가는 얼마냐? 사실 이거는 보통 이제 케이비시세로 합니다. 예, 케이비시세 일반가로 해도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현재 재건축 돼가지고 현재 그 신규 아파트가 지어진 것들은 이런 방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이 권리가액과 분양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조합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 당시 권리가가 얼마인지를 모르면 사실은 좀 난해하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때 잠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조합이 있어가지고 예, 거기 사실조회를 해서 그때 권리가를 확인한, 권리가와 예, 조합원 분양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자, 어, 지금 온, 예, 그 어떤 분이 댓글 달으신 거 재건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또 댓글 다시면 뭐 이거 좀 해달라, 강의를 좀 해달라 그러시면 제가 보고 예, 가능하면 지금처럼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최근에 유튜브 보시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댓글 달아가지고는 답변이 어려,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제 워낙 변수가 많은 사건들이기 때문에 댓글로는 뭐 그런 몇 줄 다른 거로는 저희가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전화하시면 훨씬 더 잘 이렇게 상담을 잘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밑에 뭐 전화번호를 넣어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어, 뭐 혹시 또 이게 강의를 들으시는데 이해가 안 되신다. 예, 그러면 한 번 더 예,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에 다른 주제로 다시 찾아뵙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